약한 비가 오는데 일단 나왔습니다. 아저씨, 앞에 아저씨! 아저씨! <laughs> 저 방수에는 제 잠바를 줬거든요. 뒷모습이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아이 참. 살살 걸어가 보자. 저기 하늘 맑잖아. 저기 봐봐.
여기가 그 공원 안에 있는 그로토인 거야?
파랗잖아. 그렇지.
공원 안에 있는 공원이 거지?
공원 안에서 들어와서 이제 저 끝에가 그로토라는 거야. 그 해변가 쪽으로 가면은.
해변가 쪽이 그로토인 거지?
그로토로 가는 거지. 야, 네가 말한 조지안 베이가 저기 있네.
저기 가봐, 그러면.
어디가 더 좋은 거야? 그로토가 어느 쪽이냐?
사람들이 많이 가는 데가 좋은 데 아닐까? 그치?
너는 그쪽에 봐, 나 이쪽에 볼게. 일단 조지안 베이, 저거 green Georgian Bay Trail잖아요. Green으로 갔다가 저기서 조지안 베이 저 그로토로 가는 길을 갔다가 black을 통해서 blue로 해서 이렇게 오는 trail, 요런 식으로 잡았어요.
근데 black은 어려워. Difficult.
Difficult야?
어. Black.
그러면 green 갔다가
어쩔 수 없어.
저로 가야 되는 거야? 시간 오래 걸리겠다, 야. 가자.
오래 걸릴 거야.
일단 가볼게요. 아이, 뭐 사람들 있는데 물어보고 다니지 뭐.
저 아저씨 자꾸 앞에서 깜짝깜짝.
아저씨! <laughs>
아저씨! <laughs>
야, 진짜 아저씨 같아.
뒷모습.
<laughs>
우리 예쁜 세연이가.
너 뒷모습하고 앞모습하고, 보통 뒷모습이 이쁘면 앞모습이 이상한데 너는 그래도 반대잖아. 어디야? 앞장서줘. 사람들 어디로 갔어? 자, 천천히 걸어가 볼게요. 진짜 아까 전에 그 위성사진 봤거든요. 구름 사진 봤는데 진짜 1시 반부터 딱 비가 그치고 해가 살짝 떴어요. 앞으로 1시간 그리고 후에 30분 정도 살짝 비가 있는데, 아, 그거 분위기로 상으로는 지금 안 올 것 같아요. 그 30분은 안 올 것 같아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일단 딱 일단 비가 그쳤습니다.
한 시간 동안 최대한 열심히.
맞아?
왜 빨리 와.
오!
내려가야 돼. 이건 안.
야, 이거 미끄러워서 가겠나? 위험한데?
아니, 일로 가더라고.
사람들이?
어.
그로토가 어딨어, 근데?
여긴 그로토가 아닌 것 같아.
여기가 그로토 아니야.
다른 spot인 것 같아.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절로 가는 게 맞아. 그로토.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일단 봐야 돼.
아, 그 수영한다는 게 여기서 수영하나 보네.
아, 그런가 보네.
여름에 놀러 한다는 게. 너무 이쁘다.
우짜.
저기 한번 내려왔다 오자.
내려가자. 왔는데.
일로 내려가면 되잖아.
아니야, 거기 너무 위험해.
저기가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아이, 길이 있다고? 야, 이거 세 명이 오니까 2대1로 자꾸 내가 지네.
어, 아까 사람들이 일로 갔었어. 다치면 큰일 나.
저기가 더 낮아 보이는데? 저쪽인데? <laughs> 저쪽이라니까? 여기 높아진다니까? 레벨이.
아이, 말을 안 들어. 한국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 아니라고.
아, 여기만 앉아 있어도 되겠다.
응?
와, 너무 예쁜걸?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저쪽이 낫잖아. 아, 그 말을 안 들어.
일단은 즐기자고.
일단 여기서 찍어보자.
여기 이쁘잖아, 이렇게.
아, 이게 진짜 말 안 듣는 사람이랑 다니니까 힘들다.
아, 저기 뛰어들어서 수영하고 싶어.
절로 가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잖아, 계단으로.
저기 지금 올라가는
저쪽이야. 절로 가야 돼.
어, 알았어.
오케이?
죄송합니다.
야, 여기 수영하기 좋겠다.
내 말이, 나 지금 뛰어서 들어가도 돼?
뛰어 들어가도 돼.
진짜 가고 싶다.
들어가도 돼.
내가 인정.
그치?
이거는 수영하고 싶어.
<laughs>
진짜 여름에 너무 괜찮다.
여기는 완전히 저거네. 애기들 풀장이 돼버렸네. 물이 가르쳐가지고.
그러네.
저기 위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왔거든요. 내려와서 보니까 이거 보세요. 너무 맑아. 진짜 한번 뛰어들고 싶은 생각이 들긴 하네. 한번 몸 싹 닦고 싶기는 해. 야, 이런 호수가 있다니 참. 저기 멀리. 이걸 참 수평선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끝이 안 보이니까. 아, 깨끗하다. 여기가 휴런 호수입니다. 휴런 Lake.
정말 이 생태계가 잘 보존됐으면 좋겠다.
아, 맞아. 아까 전에 유네스코 여기가 세계 생태계 보존 지역이라고 하네요.
생태계 보존 지역.
이런 식으로 송화정에서 이렇게 많이 깎여 있고요. 여름에는 사람들 진짜 수영하고 여기서 일광욕도 즐기고 할 것 같습니다. 참 좋아요, spot이. 강아지도 데리고 오고. 아, 우리 세연이는 어디 갔어? 혼자 저기 앉아있어? <laughs> 아, 야, 영상 찍고 있어? 아이고야.
미쳤나봐.
저기서 뛰어내리려고?
와, 재밌겠다.
재밌기는 야, 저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저기 보이시죠? 멀리 뛰어내리려고. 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기서 뛰어내려가자.
Oh my god.
아, <laughs> 진짜 뛰어내리려나 봐.
어머.
그래, 사진 찍어줘야지, 저런 것들은.
찍어야지, 당연히.
나도 한번 하고 싶다.
아까는 하는 거 아니라며.
그렇지, 하는 건 아니야. <laughs>
오, 오, 와,
오! <laughs> 야, 우리나라 부모 같으면 저거 못하게 말렸다.
아, 너무 춥던데, 물?
<laughs> 수영 잘하네.
와. 수영을 잘하네.
아, 여기가 그로토래요. <laughs> 저는 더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어쩐지 너무 좋더라. <laughs> 더 좋은 데가 있는 줄 알았어요. 여기가 그로토라는 곳입니다. 아, 참 우리가 너무 저거 하고 다니지. 으쌰 으쌰. 그로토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쉬워서 발이라도 담가보고 가려고요. 몸은 못 담궈도 내복까지 이렇게 입고 왔는데,
와, 돌부터 차갑네. <laughs>
오! <laughs> 발바닥이 차갑네요 벌써부터.
돌부터 차가워.
걷어야지.
오, 걷어야지, 걷어야지. 가봅시다.
일단 가볼게요.
차라리 벗었을 때 돌
가볼게요. 와이프, 와이프, 우리 세연이.
차가워. 진짜 차가워. 쟤 다이빙 어떻게 한 거야? 쟤 독도 안 걸리겠다, 오늘.
<laughs> 차가.
진짜 차가워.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가 딱 좋아, 앉아서. 와, 진짜 얼음장 같아, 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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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저기 들어가. <laughs> 왜 그렇게 끝까지 들어갔어? 잠깐만, 나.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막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아니, 그니까 누가 그렇게 들어가냐.
어.
나는 발만 담갔는데.
그래도.
여기 다이빙 하다 심장마비 오겠다, 씨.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뭐 찹지?
엄청 차가워.
완전히 얼음물이야. 어? 근데 정말 시원하긴 하다.
들어줘.
어.
아, 이거 찍어줘.
찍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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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케이.
이거 눌러야 돼. 아, 됐어.
야, 마음의 준비하고 와.
내가 눌렀어.
오케이.
얼음이야.
알아, 알아.
<laughs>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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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비된다, 마비된다. <laughs>
아니, 이거 몸이 알인데? 쟤 어떻게 다이빙한 거야, 진짜로?
아려. 아, 너 찍어봐봐.
역시 프로 유튜버 다시 한번 도전.
다시 한번 도전.
와, 너무 차갑다.
야, 10초는 있어야지.
10초 어딨어, 이거. 어느 순간 너무 아려워. 1, 2, 3, 4, 5. 4초, 4초. 4초. 아리지, 아리지.
아, 와, 너무 차가워요.
애려, 이게. 갑자기 너무 차가워.
이거 너무 차가워. 건강에 해로울 것 같아, 오래 있으면.
너무 해로워.
<laughs> 야, 오, 아, 이렇게 차가워?
아, 어.
아, 너무 차갑다. 아, 일단 발도 담가보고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휴지 있어. 한 번씩 닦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씨가 또 살짝 변한 것 같아.
여기는 캐나다 온타리오 토버모리 그로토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그로토입니다. 이게 320도 한번 회전해 봤어요.
이거 영상만 되지 이거. 잠깐만.
됐어? 그로토 옆에 이게 동굴처럼 생긴 곳이 있어서 물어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무너져 갖고 동굴처럼 돼버렸네요. 원래는 이게 아닌데. 오차. 오, 이게 다 무너진 거예요, 이렇게. 아, 내려가고 싶은데 여기까지밖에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위험해 보이죠. 그래도 여기까지만 가보자. 아짜짜짜짜. 됐어. 와, 넓네 안에가. 와, 우와, 우와, 망망대해네. 아, 이야,
제주도 가면서도
와,
그 신기 안 생겼어.
와.
그만 봐.
이렇게 그로토 브루스 페닌슐라 반도 그로토 구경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현재 시각 3시 25분. 야, 2시간 반 정도 돌았네요. 빨리 돌면 2시간 정도면 돌 것 같아요. 오케이, 마치고 이제 차 타고 워털루 저희 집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County Market and Bakery 집에 잠깐 들렸습니다. 과연 어떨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집은 되게 이뻐요. 근데 어우 추워. <laughs> 무지 추워요. 아, 집은 이쁘네.
여기 스트레이트 여기 있어 이러고.
들어가 볼까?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이 Farmers Market이 안에 있어요. 이렇게 오면은 베이커리 안에 빵 많은 데가 있고 빵 만드시고 계시네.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풍경에 과일 있고요. 빵이 있고 이렇게 저희 동네도 이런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맛있겠다. Fish도 있네. <laughs> 이거는 뭐냐? Apple, sweet apple cider? 야, 이게 뭐지? 저 통이 엄청나게 큰데. 와, 살만한 거 있어? 바베큐 소스도 있네. 이런 거 메이플 위스키. 뭐야 이게? 카롤리나? 한국처럼 뭐 한국 백화점 대형마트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화려하지 않은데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어요. 뭔가 막 갖춰져 있지 않은데 이렇게 작지만 일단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게 너무 귀엽고 앙증맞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예전에 동화책이나 그림책이나 그런 데서 봤던 그런 그림들이 있죠. 그런 느낌들이 나요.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 그래서 저희도 서울에 살지만 막 모든 게 화려하고 대형화돼 있잖아요. 그 틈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소소한 감정들을 잘 못 느끼는데 여기 와서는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마치 예전에 살던 어렸을 때 뛰어놀던 그 고향이나 시골 같은 데 가서 옛 생각이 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런 시나몬 달짝지근한 빵을 하나 사고요.
그러면 고기랑 새우를 냉장고에 옮겨놓으라 그랬어.
저는 모카
금방 해도 돼.
그래? 그럼 냄새 나지 않나?
커피인데, 아, 완전히 오리지널.
고기 잡내 나잖아.
그게 잡내 나더라.
이거는 원래 해놓은 고기 바로바로 해?
맛있어요, 커피. 모카 부드럽고. 이렇게 모카를 주는 데가 있나, 한국에서도? 초코 같은 거 이렇게 올려갖고. 옛날 초창기에 먹었던 커피 같아, 나는. 옛날 초창기 커피 있잖아.
우리나라는 이제는 안 그러지.
이렇게 안 만드는 것 같아, 커피를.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거 많이 뜨겁지는 않지. 왜냐면 차가운 아이스크림 같은 초콜릿을 올려놨으니까.
그러니까.
음.
초창기에 먹었던 모카 커피 같아. 이렇게 안 주더라고, 요즘에는. 모르겠어. 커피가 바뀌나? 레시피가?
잡아줄게.
시나몬 제가 좋아하거든요, 실은. 시나몬 맛있네요.
<laughs> 힘이 하나도 없어. <laughs> 왜냐면 졸리거든요.
맛있는 게 아니라
<laughs>
안 졸려!
당 싶었나 보지?
2시간만 더 가면 돼.
내가 운전할게.
이모가 운전해.
내가 운전.
네가 운전한다고? 안 돼.
아니, 이모 뭐 졸릴 것 같아.
그래서 그래. 졸릴 것 같아.
지금 눈에 졸음이 가득해.
<laughs>
내가
아니야, 니네 이모도 잘 수 있어.
아, 이모 안 자.
안 잔다고? 안 잔다고 어떻게 보장해?
자기랑 달라.
이모는
나는 그렇게 식곤증이 있거나 막 그러잖아.
맞아.
요즘 보면은
뭐라고 설명할 수 없어? 나에 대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그거지? 제가 내 마누라 맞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너무 너무 많이 바뀌었어.
<laughs> 이모부가 기억하는 거는 한 60년 전 아니야?
막 정신이 없어. 내 헷갈려 막. 어?
응?
아, 그냥 뭐 잘 몰라요. 당신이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거였는데 요즘엔 안 그래.
이모부 얘가 찐이네. 여기 있는 애들이 훨씬 달고 훨씬 식감성이 많아.
그러니까 내가 잘못 먹었다 했잖아. 너 때문에.
한쪽으로 몰린 거지. 이게 이쪽으로 몰렸거든요.
그러니까 몰렸나 봐.
<laughs> 이게 약간 경사져 갖고.
이모부가 원하는 맛은 여기에 있어.
근데 너무 달아.
또 달아. 진짜.
<laughs> 너무 달아. 와, 열량 장난 아니겠어요 이거. 여기가 공항이고요. 토론토 공항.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위쪽이 슈페리어. 이게 휴론 레이크. 여기가 미시간이고, 여기가 이리 5대5 중에서, 그리고 온타리오. 그리고 여기가 나이아가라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 있잖아요. 여기가 나이아가라 폭포고요. 저희가 있는 데가 이제 워털루예요. 여기 워털루. 워털루고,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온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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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토버모리 맨 끝에, 여기가 토버모리예요. 완전 끝자락인 거죠. 여기 다 호수니까 맨 끝자락이 토버모리. 그래서 저희가 지금 와 있는 곳이 여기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집이죠. 요런 루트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데 있죠? 그루토. 그루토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이쪽이죠. 여기가 그 유네스코 지정된 곳이고요. 이렇습니다. 그냥 참고로 지도가 있길래 설명 한번 해봤습니다. 이 길이 난 너무 이뻐. 이런 길이. 나 이런 길이 참 좋아. 쫙 직선으로 마을 딱 지나서 또 가는 길.